하루를 여는 기도.
진리를 알려주기보다 진리를 살아가게 하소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을 말로 하지 않으셨습니다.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심으로 직접 증명해 주셨습니다. 옳은 말만 앞설 때 먼저 만나는 것은 변화보다 반박입니다. 관계가 깊어지기보다 관계가 단절됩니다. 진리는 말 잘해서 드러내는 것이 아닙니다. 잘 살아가는 삶으로 드러납니다. 오늘 하루 진리를 알려주는 삶이 아니라 진리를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소서. 지적하는 사랑 대신 직접 하는 사랑으로 살게 하소서. 내가 남긴 말이 너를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내가 남긴 사랑이 너를 살릴 수 있음을 기억하게 하소서. 말 잘하는 사람보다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더 알려주는 하루가 아니라 더 사랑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십자가 위에서 사랑을 증명하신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